저 도로가에 그때 대학 여기 대학교가 있어놓고 그렇게 응.
하나 샀어야, 그래, 하나 사놨어야 되는데 우리가 그 눈을 못 떴어.
여기 그렇게 여기 저 사람들이 학생들이 많았고 그 장사가 안 되긴 해도 여기는 어쩔 수가 없어 돼.
그래, 그러니까, 그러니까 그래. 그때 하나 사놨어야 돼.
음. 어, 대학생 때문에.
이런 건물. 일단 건물 이런 건 하나 사놨더라면, 저런 거 작은 거 저런 거는 그렇게 하잖아.
음.
하나 사놨으면 그죠?
음.
그렇게 대박 났을 것 같네.
여기는 장사가 안 될래 안 될 수가 없어.
아!
삼 층이나 뭐 오 층 이런 건 비싸지만 이 층 정도는 그래도 그죠?
어, 어.
사고 세를 나와도 되고, 우리가 하나 써도 되고, 뭘 해도 하고.
음, 괜찮다.
눈이 안 떠져갖고 그래, 그때.
어, 맞아.
전세 딴 거 하면 얼마 안 됐거든, 그때는.
어, 어, 어.
진짜 얼마 안 됐거든.
맞아. 어. 눈이 안 떠가고 지금 진짜 얼마 없으면 사. 그냥 저 전세 안고 대, 대, 대출 내면 그죠?
응. 그러니까.
돈이 없는 게 아니고.
돈 없어도 살 수 있었어요.
우리 그때 그냥 집을 안 사고 이걸 사도 되는데 눈만 떴으면 그지?
응.
그런 거 같고 그래서 사갖고 거기 어디 우측에 살고 그지? 어, 그래서 뭐 그래 눈을 좀 늦게 떠갖고 그래서 그만해 천만 다행히 눈도 못 떠서 지금까지 그거 가지고 고치는 하려고 어디 걸어놓고 돈 다 떼고 아니 진짜
음, 유튜브.
이만해 그래도 천만 다행이지. 아이고.
그랬어.
근데 인제대학교는 그래도 아직까지도 그죠?
인제대학교는 백병원이 있었어요. 백병원이 있기 때문에 인제대학교는 끄떡 없어요.
음. 백병원이 진짜 사람들이 많고 소문이 나갔고 하, 다 진행한 거는 다 앞으로 이제.
기념으로 찍어. 기념으로 동영상 만들어야지. 온 기념으로 동영상 만들어야지. 아, 동영상 셀프로 만들어야지. 아.